안녕하세요. 30대 대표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요즘 저도 이사 준비를 하면서 내 집 어떻게 꾸며야 될까 고민이 정말 많은데요. 특히나 제가 주로 지내는 곳이 여러분들과 똑같이 4평, 5평, 6평 정도의 원룸이기 때문에 작은 공간을 꾸미는 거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꾸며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이해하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가 집을 하나 섭외해놨습니다. 이 집에 거주하시는 분이 정말 이 원룸을 알차게 꾸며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 자체가 굉장히 이쁩니다. 이 월계동, 광운대역이나 석계역에서는 볼 수 없는 퀄리티야. 정말 강남에나 있을 법한 그런 원룸 퀄리티가 이 노원구 광북에 제가 발견했다 이거예요. 말이 필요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좀 눌러주세요. 저에게 비타민입니다. 그럼 가보시죠.
제가 지금 방문한 곳은 광운대역이랑 석계역 사이에 있는 주택인데 집을 너무 잘 꾸미셨어요. 지금 제 옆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 집을 어떻게 꾸몄는지 제가 좀 물어보면서 자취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도 좀 여쭤봐 드리겠습니다. 이 집을 지금 보는데 집으로 처음에 결정하신 결정적인 이유가 있나요?
창문도 두 개라 채광이 되게 괜찮았고요.
이쪽이 보니까 남향이고 여기가 서향 같아요.
맞아요. 일단은 깔끔해서 포인트 벽지나 이런 게 없었고,
제가 보니까 이렇게 저기 냉장고나 옷장이나 이런 침대, 책상 이런 거는 옵션이잖아요.
네.
근데 저는 가운데 진짜 눈에 띄는 게 이게 이케아에서 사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그 이케아랑 비슷한 브랜드에서 저렴한.
그 제품을 저쪽에다 이렇게 배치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 사실 보시면 수납할 데가 저 옷장 말고는 옷 수납할 데가 없어서 옷 수납할 용도로 옷장 근처에 하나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분을 또 이렇게 원룸에서 키우시는 분은 제가 처음 봐요.
확실히 그 녹색 식물 같은 게 있으면 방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서 식물 좀 많이 키우는.
신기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원룸에 이런 식물 <laughs> 키우시는 건 처음 보는데 굉장히 이색적이고 방이 좀 상쾌해지는 느낌이 있네요. 이런 블라인드도 직접 하신 거예요?
네,
블라인드 톤도 어떻게 보면 벽지랑 조금 톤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신 게 있네요.
네. 지금 사실 보시면 먼지가 되게 많은데 예전에 흰색을 했는데 먼지가 있는 게 너무 잘 보여가지고 약간 어두운 회색으로.
아, 그래요?
네.
네. 옆에 이런 수납장이나 조명도 굉장히 트렌디하고 잘 놔두신 것 같아요. 이거 고민 많이 하신 거죠, 솔직히.
그냥 다 깔끔한 거 제가 좋아해서 깔끔한 걸로 최대한 하려고.
아, 그리고 주방 쪽도 보면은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고민 많이 하시고 설치하신 거 아니에요?
네, 또 여기도 또 그 수납 공간이 좀 모자라가지고 좀 원룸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원룸에서 어쩔 수 없어서.
여기에 사셨을 때 장점, 단점 대표적으로 하나씩 좀 뽑을 수 있나요?
장점은 일단 채광이 좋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원룸 같은 경우는 좁고 답답한 경우가 많은데 트여 있고 해도 많이 들어오면 그런 게 좀 감소돼서. 네.
지내는데 불편한 거는 뭐 어떤 게 있으셨나요?
편한 크게 없긴 없었던 거예요. 아, 그냥 솔직히 말해도 되는 거예요?
네, 솔직히.
여기 모기가 조금 있긴 네, 네,
우이천 근처라. 방충망으로 커버가 안 되는 수준인가요?
네, 네, 좀 들어가.
그 느낌 저도 알죠.
네.
그래서 제가 이게 눈에 띈 게, 이게 눈에 띄더라고요. 이걸로 수없이 잡으신 게 아닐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핏자국도 많습니다.
그리고 거울도 진짜 이쁜 걸로 해놓으셨어요. 이것도 그레이톤으로 맞춰놓으셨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밑에도 또 식물이 있고.
네, 맞습니다.
이제 운동을 또 이제 홈트레이닝을 이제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네, 헬스장을 못 가가지고 급하게 사서 <laughs> 사실 몇 번 안 했어요.
그러게요. 중량이 조금 낮아 보이긴 하는데요.
<laughs> 네.
화장실도 슬쩍 한번 봐봐도 될까요?
아, 네.
네, 화장실도 일반적인 원룸에 있는 이 화장실이긴 한데 창문도 있고 무난하네요. 그쵸? 화장실은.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거주기간이 여기서는 어느 정도 지내셨나요?
1년 있었습니다. 1년.
1년 정도?
네.
여기 혹시 얼마에 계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천에 관리비 포함 44만 원에.
진짜 저렴하네요.
네.
이거 거의 이 정도 평수면 거의 한 6평 정도로 보이는데 지금 자취를 하신 지 한 몇 년 정도 되셨어요?
꽤 오래 학교 생활 포함하면 10년 넘, 10년째 되는 것 같아요.
10년이나요?
네.
그러면은 사실 집 구하는 분들이 혼자 처음 계약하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힘든 방도 이렇게 계약을 하잖아요.
네.
또 본인이 이제 자취방 구하는 분들에게 이제 10년 차로 집 구할 때 이거는 꼭 봐라 그런 게 있으실까요?
네. 아, 이거는 꼭 말해요. 집주인분 마인드. 왜냐면 여기 되게 잘 챙겨주시고 매달 쓰레기 봉투도 주시고 생수도 한 번씩 갖다 주시고 크리스마스에 먹을 것도 문 앞에 두고 가주시고 네, 관리도 꾸준히 해주시는 거 같아요.
중요하죠. 그래요? 크리스마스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때 어떤 음식을 받으셨나요?
키랑 과자 이런 거, 빵도 가져다 주시고.
아, 진짜요? 진짜 이런 건물주 분이 많이 없는데,
네, 신경 많이 쓰시는 데는 확실히 컨디션도 괜찮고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서. 네.
맞는 말입니다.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방을 구하실 때 이분처럼 그 주인의 마인드나 전체적인 톤, 인테리어 이런 걸 생각하셔가지고 집을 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비대면이니까 저희 주먹으로 한 번씩 치고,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